여성 팀의 공격입니다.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서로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 를 알아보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. 야, 기적, 기적, 기적이었음을. 다음 공격 들어갑니다. 아, 이 친구 나왔습니다. 어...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준비가 돼 있는 친구입니다, 여러분들. 남성팀의 에이스 말 한마디로 지구를 들었다 뗐다는 친구 기대가 됩니다. 한번 보여주세요. 제가 윤승소매님이 아이디어 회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아 하겠습니다. 어, 내 모습 나도 궁금한데? <웃음> <웃음> 야, 왜 아무 말도 안 해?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<laughs>